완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결혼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물론 요즘은 결혼 안 하고도 충분히 사랑할 수 있고 충분히 아름다운 사랑을 가꿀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전통적으로 결혼, 사랑의 완성 이렇게 표현합니다. 그럼 그 결혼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을 이루는 게 무엇일까요? 말로 표현하진 못하지만 사실은 성적 관계, 부부관계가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. 미국의 한 연구에 의하자면 이혼의 직접적 사유가 약 15%에서 20% 정도가 부부관계, 성관계가 안 맞아서 이혼의 직접적 사유가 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국내 연구에서도요, 부부갈등, 직접적 이혼 사유의 세 번째 항목에 포함된다고 합니다. 성적 관계가요. 자, 첫 번째는 경제적 어떤 고통, 사유. 그러니까 뭐 상대가 경제적으로 사고를 쳤다, 뭐 이런 것도 되죠. 또 경제적으로 거짓말하는 거죠. 뭐 이럴 때도 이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의사소통, 대화 자체가 안 되고 아예 성격이 안 맞는 경우 있죠. 이럴 때도 이혼이 됩니다. 그래서 이게 두 번째고요. 세 번째가 직접적으로 잠자리, 성관계가 문제가 돼서 이혼을 하는 경우가 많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구체적인 문제를 한번 알아봅시다. 자, 첫 번째는요, 성욕의 차이입니다. 각각 성욕의 차이가 있어요. 사랑하면 언제든지 동하고 부부니까 언제든지 해야 된다? 사실